이번 영상은 고유물 감정의 대가이신 백부영 선생님께서 소장하고 계신 놀라운 신라 유물에 대한 내용입니다. 한국 고대사를 연구하면 할수록 많은 놀라운 사실들을 알게 됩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고대 한국인들이 현대 기술로도 재현하기 어려운 금속 제품들을 수천 년 전 청동기 시대부터 만들어 왔다는 사실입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백부영 선생님께서 소장하고 계신 수백 점의 고조선 유물들은 다른 나라에서는 비교할 만한 물건이 거의 없을 정도로 정교하고 예술적 가치가 높은 유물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백 선생님의 유물 중 이전에 소개드리지 않은 신라 유물에 대해 소개드리겠습니다. 백부영 선생님께서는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고유물 감정가이십니다. 선생님께서는 80이 넘는 고령의 연세에도 여전히 밤낮을 잊어가시며 유물 한 점 한 점을 자식처럼 귀하게 여기시고 유물들에 대한 감정과 연구를 계속하고 계십니다. 선생님의 수백 점 유물 가운데 신라시대 유물로서 먼저 소개드릴 유물은 금동미륵 반가사유상입니다. 제가 이 불상을 처음 보았을 때 첫눈에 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아한 자태와 함께 은은하게 미소 짓는 평화로운 불상은 현재까지 제가 봐온 어떤 반가사유상보다 더욱 깊은 감동과 희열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백 선생님의 금동불상은 현재 국립중앙박물관에 전시되어 있는 국보 제78호와 자세, 보관, 즉 모자 모습이 매우 흡사한데요. 국보 78호는 1912년 한 일본인이 입수해서 1916년 조선총독부에 기증한 것이라고 합니다. 즉 원출처가 불명확한 수집품이었던 것입니다. 국보 제83호 금동미륵보살상 역시 우리에게 매우 잘 알려진 불상으로서 78호와 같이 출토지가 알려져 있지 않으며 덕수궁 미술관에 소장되어 있다가 현재 국립중앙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불상은 한국뿐 아니라 일본인에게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일본의 국보 1호로 지정될 만큼 일본에서 귀중하게 생각하는 목조 미륵보살 반가사유상입니다. 앞의 국보 제83호 금동미륵불과 너무나도 흡사한데요. 이 불상입니다. 이 목조 미륵불상은 한반도에서 건너간 불상으로 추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이 불상은 금동이 아닌 목조 불상임에도 불구하고 독일의 철학자 야스퍼스가 인간이 만들 수 없는 예술품이라고 극찬할 만큼 세계인들의 주목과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상기 양국의 대표적인 국보 반가사유상 불상들과 비교하여 백부영 선생님께서 소장하고 계신 금동 반가사유상은 매우 보존 상태가 양호하고 아름다우며 특히 선명한 금색이 아직도 유지가 되어 삼국시대 유물로 믿겨지지 않을 정도입니다. 백부영 선생님의 불상은 국보 제78호와 외모, 보관, 모자죠. 자세는 비슷하지만 훨씬 더 아름답고 세밀하게 제작되어서 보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럼 정말 백선생님 소장의 불상이 진품일까요? 진품이라면 이 불상은 한국의 대표적인 국보라고 해도 손색이 없을 것입니다. 백부영 선생님께서는 60년 이상 유물을 관찰해 오셨기 때문에 유물을 보시면 그 유물에 남아있는 녹슨 상태나 균열, 박락 현상 등이 진짜인지 인위적으로 만든 것인지 금방 분간하신다고 합니다. 이 사진들은 선생님 소장의 금동반가사유상에서 발견된 녹과 균열들입니다. 이러한 현상들은 인위적인 조작으로 절대 만들어낼 수 없는 현상들임을 최고 전문가이신 백부영 선생님께서 강조하고 계십니다. 비전문가인 제가 보더라도 여러 색깔의 녹과 고대 귀중품을 매장할 때 감쌌던 비단의 누에고치 실이 녹과 함께 엉켜있는 모습들이 어느 하나 인위적으로 만들기 어려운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국제공인 성분분석기관들의 물건을 의뢰하여 성분분석을 하심으로써 세월에 따른 표면과 내면의 성분 차이 및 이 제품이 일반적인 구리와 주석을 합금한 청동이 아니라 구리와 아연을 합금한 보기 드문 제품임을 확인하시고 금빛의 선명함이 두드러진 이유를 밝히시기도 하셨습니다. 백부영 선생님께서는 유물의 진위 판단을 직감이나 육안으로 판단할 것이 아니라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조사를 통해 결정해야 한다고 강조하시면서 하루속히 학계와 관련 기관에서 이 유물에 대한 재평가를 희망하고 계십니다. 저 역시 이 세계적인 보배가 후손들에게 한국에 대한 무한한 자부심과 긍지를 심어주는 상징물로서 자기 자리를 찾기를 간절히 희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하늘로 날아오르는 천사들이 아름답게 새겨져 있는 청동 비문 거울입니다. 역시 삼국시대 유물로서 지름이 36.5cm나 되는 커다란 청동 거울입니다. 신라 혜공왕 7년에 제작된 성덕대왕 신종은 우리나라에 남아있는 가장 큰 종으로서 현재 경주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 문양 가운데는 양옆에 두 쌍의 비천상, 즉 하늘로 날아오르는 듯한 사람의 문양이 있습니다.
이 비천상을 백부영 선생님 유물의 문양과 비교해보면 이 번영, 하늘과의 교통을 상징하는 인동초 또는 구름 같기도 한데요. 이 인동초 모습이 두 유물에 갖춰져 있고요. 그 사이에 천상을 날면서 경배드리고 있는 비천상이 있는데요. 조각의 유려한 율동미, 걸치고 있는 비단옷이 천상에서 하늘거리며 바람결에 휘날리는 듯한 표현 등은 두 작품의 조각 방식이 매우 유사한 조형 양식을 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이 거울에 담긴 문양들을 보면 삼국시대 유행했던 패턴과 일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8가지 바른 수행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이는 잎이 8개인 연꽃 문양과 이 문양이죠. 청동기 시대부터 널리 사용된 귀신도 다스린다는 인동초 문양이 삼국시대 혹은 신라시대 문양과 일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예술성이 뛰어난 삼국시대 청동거울 역시 외견상으로 볼 때는 너무나 보존 상태가 양호해서 1500여 년 전 제품으로는 믿기지 않을 정도이지만 현미경으로 자세히 살펴보면 많은 오랜 세월의 흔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미경을 통해 거울을 확대해보면 오랜 세월을 증명하는 여러 색깔의 녹과 비단에 쌓여 매장했던 흔적을 볼 수 있는 명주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백부영 선생님께서는 이러한 녹슨 모습이 마치 나이든 사람의 주름과 같다고 표현하시면서 이러한 주름은 오랜 세월을 거치지 않고서는 어떠한 인위적 조작으로도 만들 수 없는 진품에서만 볼 수 있는 현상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백부영 선생님께서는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방법으로 유물의 진위를 판별하고 계신데요. 안타깝게도 선생님 소장의 금동반가 사유상이 과거 진품이 아닌 가품으로 판정되어서 현재까지도 빛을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제가 영상을 통해 이 유물을 소개해드리는 이유는 백부영 선생님의 주장이 매우 합리적이고 과학적이기 때문입니다. 만일 백부영 선생님의 주장이 맞다면은 이 불상의 가치는 어느 국보 못지않게 높을 것이고 학계에서는 속히 이 불상을 진품으로 재평가해야 할 것입니다. 이 반가사유상의 진위에 대한 판단 기준은 이 불상에 대해 가장 많은 연구를 하셨고 잘 이해하고 계신 백 선생님의 소견서를 검토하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 한국인이 스스로 외면한 대한민국 최고의 보물을 되찾을 수 있는 중요한 내용이라고 생각하여 내용이 어렵지만 여러분께 선생님의 소견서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소견서. 상기의 금동미륵 반가사유상은 높이 65cm입니다. 2015년 4월 21일 동아일보에서 기사화된 적이 있는 불상으로 경매에서 200억대에 출품되어 진위 여부로 기사화된 적이 있는 금동반가사유상입니다. 상기의 동아일보 기사 내용을 그대로 옮겨놓으면 당시 동아일보 기사 내용입니다. 사진을 보면 반가사유상에서 위상은 보관이나 관대 장식, 양쪽 어깨를 덮은 옷주름 표현 등에서 국보 78호 금동반가사유상과 매우 유사하다. 전반적으로 얼굴이나 신체 표현 등에서 국보 78호 금동반가사유상과 매우 유사하지만 얼굴이나 신체 표현은 삼국시대 특유의 양식이 없고 오똑하고 날카로운 이목구비 등 오히려 현대적인 세련미가 엿보인다. 강력한 금색을 띠고 있는 도금 상태나 표면에 고색 찬란한 푸른 녹도 자연스럽지 않고 인위적인 요소가 강하다. 푸른 녹도 화학적인 방법이 아닌 똑같은 물질, 즉 합성수지로 자연스럽게 만드는 단계에 이르렀다 라고 문화재 감정위원께서 금동반가사유상의 가품이라고 감정하셨습니다. 이에 대해서 백 선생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위와 같은 상황임에도 상기의 금동반가사유상을 매입하고 소장하게 된 동기와 함께 진위 여부를 피력하게 된 이유를 밝히고자 합니다. 본 소견인은 상기 반가사유상을 우연히 친견하게 되었을 때 TV와 신문기사에서 보도되어 알고 있어 더욱 상세히 시각적 및 현미경적으로 검토하여 본 결과 상기의 금동미륵 반가사유상은 자연적인 매장 환경, 즉 염기성의 모래 참흙 속에서 전해물질의 전이에 따라서 합금 원소들이 산화와 환원을 거치는 동안 녹의 다양한 색상들이 세월의 수순에 따라 일치되는 변화된 색상으로 보여졌을 뿐만 아니라 환원으로 인한 합금 원소들의 편석으로 인해 박락 이탈로 이어진 손상된 형태는 물론 녹의 색상 역시 손상된 세월의 수순에 따라 일치되는 현상을 보여주었습니다. 연속적인 박락 이탈층에 따른 현상과 녹의 색상 변화입니다. 녹의 색깔이 먼저 떨어진 부분과 후에 떨어진 부분의 차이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위와 같은 현상들은 동아일보 기사에서 기사한 내용과는 전혀 다르게 눈속임을 하기 위해 인위적으로 산화물질을 투여하였거나 또는 진짜 녹과 색상이 유사한 합성수지와 안료 등을 부착하였거나 칠한 흔적은 전혀 발견할 수 없었을 뿐만 아니라 청동이 균열된 자연적인 현상입니다. 인위적으로 어떠한 물리력을 가하여 균열 또는 손상을 시켰거나 도금을 박락시킨 흔적은 전혀 관찰되지 않았습니다. 균열에 의한 손상된 현상입니다. 그리고 잔잔한 미소를 머금은 성불 직전의 환희의 미소와 반개한 눈에서는 자비의 눈길과 함께 근엄함이 느껴지는 범접할 수 없는 반개의 눈으로 표현되어 있었고, 반개된 눈, 즉 반쯤 뜬 눈에는 엷은 적동색의 칠이 칠하여져 있었던 흔적이 관찰되었습니다. 이 눈 밑에 적동색 칠이 칠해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몸에 걸쳐진 천의는 인체의 곡선에 따라 휘감겨져 너울거리는 듯한 자연스러운 율동적인 천의 흐름으로 더욱 아름다운 반가좌의 자태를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인체를 감싸고 있는 옷주름에 늘어지고 감겨진 상태에 따라 유기물의 침전 부착은 물론 산화청동록이나 산화아연록들이 흙의 미세입자가 곡선에 따라 누적 부착되어 있어 한층 더 색상의 변화를 보여주어 장구한 세월의 흔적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게 아연록이라고 합니다. 또한 허리를 곱게 묶은 복대끈에서는 매듭으로서의 요철로 인해 아말감이 얇게 입혀져 도금이 쉽게 박락 이탈로 이어져 있었고, 도금이 박락되고 요철이 드러난 부분에서는 합금 원소 간의 전위차로 인한 전기적 부식과 함께 주물주조 시 청동 표면 피막 근처에 있었던 가스공의 산화부식이 겹쳐져 매듭 표면에 손상을 끼친 흔적들도 관찰되었습니다. 이 전기적 부식이라는 말씀은 전기가 이렇게 모서리 부분에 집중된다 합니다. 그러면 오랜 세월을 거치면서 부식이 되는데, 이 백부영 선생님의 청동기 검들을 보면은 검의 이 칼날 끝이 이런 푸른 녹으로 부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상기의 금동반가사유상은 장구한 세월과 함께 주위 매장 환경에 따른 전해물질, 토양, pH, 전기, 지압, 수압, 배수, 온도 등의 전이된 현상이 금속의 이온화 경향에 명백히 일치되어 있음에 상기의 반가사유상을 매입하게 된 동기가 된 것입니다. 상기의 금동미륵반가사유상을 매입한 후 반가사유상을 시각적 및 현미경적 관찰과 ICP-OES에서의 성분 분석 수치를 비교 관찰하여 본 결과, 성분 분석 성적서에는 주물주조의 주성분은 구리와 아연합금에 여기에 소량의 납과 함께 미세량의 주석을 첨가하여 아연청동으로 조성한 수치를 보여주었으며, 상기와 같은 수치는 현미경 관찰에서도 금속의 이온화 경향과 동일한 결과의 반응성으로 관찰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아연청동으로 불상을 조성한 후 그 위에 고대의 도금 방법인 아말감 도금 방식으로 착금을 하였습니다. 도금의 색상이 강렬한 금색을 띄우고 도금의 두께가 일정하게 고른 것은 아말감을 두껍게 입히고 도금을 착금하는 과정에서 고난이도의 열감지 능력을 갖고 있는 장인이 고열에 의해 아말감 도금이 녹는 순간과 청동 주물주조 피막이 녹는 순간적 포착을 정확히 포착하여 도금 속의 청동 합금 원소들이 미세량이라도 섞여져 도금의 순도가 떨어지는 현상을 최대한으로 막은 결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아말금 도금 작업 중에 섞여진 미세량의 불순물은 장구한 세월을 거치는 동안 미세 산화 입자가 되어 지상으로부터 내려오는 빗물로 인해 씻겨나가 점진적으로 서서히 도금의 순도가 높아져 순금에 가까운 색상으로 보여진 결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위와 같은 현상의 예로는 2016년 경주 월지의 임해전터에서 발견된 꽃무늬와 맷비둘기가 초정밀도로 조각된 금박 99.999의 순도 역시 위와 같은 현상에 의한 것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금의 성질이 전성과 연성이 뛰어남에도 반가사유상의 앞면과 뒷면의 사진에서 보여주는 바와 같이 많은 부분에서 도금이 균열과 함께 마치 이른 봄철 해동기에 서릿발로 인해 지면이 울퉁불퉁하게 들떠서 부풀려져 있는 것 같이 청동 위의 도금이 청동과의 편석과 함께 녹의 팽창으로 인해 솟구쳐서 도금이 울퉁불퉁하게 부풀려져 있는가 하면 이 도금이 녹의 팽창과 함께 부풀려져서 금이 간 모습입니다. 부풀려진 도금 터지기 직전에 응력에 의해 균열은 물론 도금이 터진 속에는 터진 세월의 수순에 따라 녹의 색상도 다양한 녹의 농담과 색상으로 관찰되었습니다. 박락기탈 직전의 도금과 도금의 솟구침 현상 사진입니다. 위와 같은 현상의 요인은 장구한 세월과 함께 전해물질에 따른 전이에 반응한 합금 원소들의 성질에 따라 산화와 환원에 따른 화학적인 변화와 물리적인 변형에 의한 현상으로 보아야 할 것입니다. 도금이 박락기탈된 부분의 담청색 녹과 검은색의 구리산화물 녹 사진입니다. 또한 도금이 박락된 수없이 많은 부분이나 도금이 되지 않은 미세 틈새에는 고색이 찬란한 염기성의 녹색, 녹청색의 녹이나 남청색의 녹이 관찰됨은 물론 검은 색상의 구리산화물이나 염화동의 회색 녹 등의 다양한 녹의 색상이 슬어있는 것이 관찰되었습니다. 박락기탈된 수순에 따른 다양한 녹의 변화된 색상 사진입니다. 그리고 도금 위에 섬유의 날실과 씨실의 흔적이 매장 환경 속에서의 지압과 수압 그리고 규산결정에 의해 밀착 부착되었다가 떨어져 나간 흔적이 관찰되었으며 미세 틈새의 녹과 함께 섞여 있는 누에고치 실입니다. 옷주름의 틈새나 균열에 의해 손상된 틈새에는 미생물의 분해로 인해 먼지 수준의 잔부스럭지와 같은 굵기의 길이의 누에고치실, 단백질이 녹과 함께 규산결정 속에 섞여 있는 것이 관찰되었습니다. 미세 틈새의 누에고치실 사진입니다.
그리고 아말감을 입히는 작업 중에 손끝이 닿지 않아 도금이 없는 옷주름의 미세 틈새에 있는 녹을 대나무 뜨개 바늘 끝으로 1.2cm 정도의 녹을 밀어내고 현미경으로 관찰한 결과 밀어낸 녹층의 밑층에는 산화용존 산소량의 결핍에서 생성된 진한 붉은색의 녹이 관찰되었으며 용존 산소량의 결핍에 의한 붉은 녹과 붉은 녹 밑층의 산화아연 녹 모습입니다. 붉은 녹 밑에서는 밀가루와 유사한 색상인 회백색의 산화아연녹이 관찰되었고 아연녹 밑바닥에는 구리의 검은 산화물의 녹이 슬어 있어 편석 현상이 수차례에 걸쳐 이루어져 박락 이탈로 이어져 있었음이 관찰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보관 뒤쪽이나 머리를 따라서 양 어깨에 늘어뜨린 머리에는 보관 뒤쪽 모습입니다. 도금이 되어 있지 않은 아연청동으로 인해 주석청동이 장구한 세월 동안 한랭한 매장 속에서 베타 주석이 알파 주석이 되는 과정에서 알파 주석의 부피 팽창으로 인해 박락 이탈된 수순에 따라 단계적으로 녹의 색상이 뚜렷이 달라지는 현상과는 다르게 이 도금이 없는 아연청동인 머리 부분에서는 주석청동과는 다소 달리 단계적인 박락 현상이 모호한 상태에서 표면 피막에는 검푸른 녹과 함께 미립자의 유기질이 규산결정체와 섞여 덮여 있는 것이 관찰되었습니다. 즉 주석청동과는 다른 박락 현상과 녹 현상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머리의 일부분에서는 아말감 도금 작업 중 장인의 실수로 손에 묻은 미량의 아말감이 머리에 묻어 얇게 도금이 된 흔적이 관찰되어 녹이 슬지 않은 놋쇠 색상으로 착각해 하였습니다. 즉 실수로 도금이 된 부분은 녹이 슬지 않았는데 주변은 녹이 많이 슬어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위와 같이 아연청동의 합금 성분으로 주물주조된 상기의 금동미륵 반가사유상은 놋쇠 색상의 주석청동 표면 위에 도금된 국보 78호와 국보 83호 금동미륵 반가사유상보다는 순금 색상과 구별하기도 용이치 않은 황동색 위에 도금이 된 아연청동의 도금 색상이 강렬하게 보인다 함은 당연한 결과인 것입니다. 아연청동이기 때문에 도금의 금 색상이 짙게 보인다는 말씀입니다. 또한 신체적 표현이나 보관과 관대 장식, 그리고 양쪽 어깨를 덮은 옷주름 표현 등에서 국보 78호 금동미륵 반가사유상과 유사함은 물론 특히 턱을 받치고 있는 손가락에서의 미세한 곡선의 표현에서도 국보 78호를 조성한 장인의 표현과 너무 닮아 동일인의 숨결이 들어간 작품이 아닌가 하는 추정도 해보았습니다. 이 모습입니다.
상기 금동미륵반가사유상은 성불의 미소와 함께 자비의 눈길이 표현되어 있어 장인이 소망하는 내세관을 표현한 불심의 결정체라고 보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연청동에 소량의 주석을 넣고 납을 첨가한 합금 방법 역시 매우 고도의 기술과 함께 과학이 합쳐진 합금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상기의 반가사유상은 배수가 원만하고 점성이 있는 모래 참흙의 염기성 토질의 토강 속 매장에서 당시의 매장 풍습에 따라 반가사유상이 명주천에 곱게 쌓인 채 상반신과 하반신이 똑바른 자세로 앉혀져 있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왜냐하면 상기 반가사유상에서 일어난 모든 현상들을 역추적하여 본 결과 먼지 수준인 미세입자의 누에고치 실이 옷주름의 틈새에 끼어 있거나 침전 또는 부착하기 용이한 틈새 부분이나 도금이 박락 이탈된 부분이 아니면 흙의 미세입자나 유기물은 물론 녹이 별로 없는 것으로 미루어 균열에 의해 손상된 미세 틈새 속의 누에고치 실입니다. 도금이 되어 있는 불상의 외형에는 지상으로부터 내려오는 유동성의 빗물이 미끄러운 도금으로 인해 씻겨져 녹이나 유기물 또는 흙의 입자가 부착하지 못하였으나 물의 유동성이 약한 불상의 내형에서는 전면에 걸쳐 미세한 입자의 모래 흙이 많이 부착되어 있었고, 이게 불상 내형입니다. 불상 안쪽 모습입니다. 즉 이 내형에 미세한 모래 흙이 많이 부착되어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밀착 부착된 흙의 밑에는 청동녹이 전면에 걸쳐 염기성의 녹청이 슬어있는 것이 관찰되었습니다. 누에고치실도 불상의 외형에 비해 내형에서 다소 많은 양이 관찰되었습니다. 위와 같은 불상의 내형에서의 현상은 추정컨대 장구한 세월을 걸치는 동안 지상으로부터 쏟아져 내려오는 흙탕물이 반가사유상에 전신이 반복적으로 수침됨에 따라 흙탕물 속의 미세 모래 알갱이, 규사들이 점력에 있는 흙 속의 규산결정과 섞여 부착된 현상으로 보아야 옳을 것입니다. 이 사진 속의 규산결정체는 소견인이 직접 산사태로 무너진 1.5m 깊이의 흙을 시료로 채취하여 추출한 자료입니다. 이 규산결정체가 흙 속의 모래 알갱이들을 부착시키는 역할을 했다는 말씀입니다. 결론입니다. 위에서 서술한 바와 같이 녹의 형태와 색상을 미세 현미경을 기반으로 화학적인 변화와 물리적인 변형을 알아보기 위해 포항공대와 한국고분자연구소의 ICP-OES 파괴 및 비파괴 검사로 성분 분석을 의뢰한 결과 다음과 같습니다. 결과지가 첨부되어 있습니다.
본 반가사유상은 청동의 주성분이 구리와 아연으로 합금되어 있고 산화 아연의 특징적인 녹 형태로 인하여 합금 원소 간의 편석 현상이 주석 청동의 편석 현상과는 상이한 현상을 보여주었으며 모래 참흙 염기성의 pH 수치에서 장구한 세월에 따른 금속 원소들의 반응성이 금속의 이온화 경향에 일치하는 수치와 합금 원소 간의 편석 현상과 함께 도금의 응력 현상도 보여주었습니다. 위와 같은 결과는 화학적인 변화가 물리적인 변형에도 일조함을 보여주는 것이라고 생각되며 오랜 세월에 따른 결과의 흔적이지 인위적인 처리에서는 나타나지 않는 결과라는 소신을 피력합니다. 한국고분자연구소에 의뢰한 성분 분석표입니다. 보시면은 내면과 외면의 샘플이 각각 달리 측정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성분 분석표를 보시면 구리와 아연이 주 성분인 것을 알 수 있고 이 내면의 구리와 아연 비율이 이 외면의 구리와 아연 비율과 많이 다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는 인위적으로 만들기 어려운 차이로 오랜 세월에 따른 부식과 침식의 결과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상과 같이 백부영 선생님의 소견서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우리 관련 학계에서 선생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주셔서 한국 선조들의 위대한 유물에 대한 재평가가 하루속히 이루어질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도움을 주실 분은 백부영 선생님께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